누님 뭐 하는 거야?
어, 비 오는 수요일 날은 잘 익은 호박전. 예, 오늘은 뭐 아침부터 지금 계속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어, 풋호박으로도 풋호박으로는 많이 전을 부쳐 먹고 있지요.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있다 보면은 풋호박이 막 우리 일상이 바쁘고 하니까 어느새 또 익어버리는 수가 많습니다, 시골에는. 그래서 오늘은 비도 오고 호박이 잘 익었네요. 익은 호박으로 오늘은 또 특별히 한 호박전을 부쳐 보겠습니다. 먼저 요거는 채칼로 좀 하겠습니다. 호박은 채칼에다 했고 요거는 감자입니다. 감자는 강판에 한번 밀어 보겠습니다. 다음에는 풋고추입니다. 풋고추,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좋은데 지금은 여기도 이제 뭐 이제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이제 들어가니까 맵습니다. 청고, 저 청양고추 못, 못지않게 고추가 지금 맵습니다, 이게. 다음에는 홍고추입니다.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
매운 냄새가 확 온다.
하고 이제, 이제 여름이 이제 가고 가을이 온다는 게 이런 거에서도 느낄 수가 있잖아, 우리가. 시골에는, 시골에는 자연에서 느끼지 뭐. 요거는 이제 조금 요리 섞어 놓고, 요건 또 고명으로, 고명으로 쓸 것도 조금 남겨 놓고, 감자하고 지금 섞였습니다. 밀가루를 넣어 보겠습니다.
빗소리가 전 부치는 소리하고 비슷해서 사람들이 비 오면은 전 생각이 나는 모양이다.
그런 각지. 요거는 밀가루고 오늘은 또 튀김가루를 또 한 조금 넣어 보겠습니다. 요건 튀김가루입니다.
소금을 넣어 보겠습니다. 또 익은 호박에는 아무래도 좀 달아야 되니까 요 삼성당 요거를 또 조금만 넣어 보겠습니다. 단성분, 설탕하고는 다르고 좀 달게, 약간 달게. 삼성당이 조금 들어갔습니다. 단내가 나네. 여기 호박, 이건 호박에서도 단 냄새가 나고. 구워보겠습니다. 소리가 참 맛있는 냄새가 나잖아. 아, 예, 요렇게 호박전을 요렇게 부칩니다. 지금 지금 밖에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비 오는 소리가 막 나네. 이래가지고 우리 이거 점심 반찬으로 먹지 뭐. 미스터 융 그렇잖아.
호박은 어디에 좋습니까?
호박은 뭐 다 좋지 뭐. 아, 호박전 잘 부쳐졌네. 호박은 과거에 우리 식량으로 많이 쓰여졌잖아. 호박은 옛날에는 과거에는 쌀도 부족하고 할 때는 식량 대용으로 많이 먹었잖아요. 특히 호박 범벅, 여름에 최고 더울 때 호박 범벅. 호박을 삶아 가지고 호박을 으깨 가지고 그 다음에 파철 이제 거기 넣었지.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최고의 여름 간식이지. 간식도 되고 주식도 되지 뭐. 그렇게 먹은 거지. 예, 풋호박은 그냥 우리가 이제 야채같이 뭐 이렇게 먹을 수 있지만 이거는 익었잖아. 익었으니까 푹 익었으니까 뭐 맛있지. 예, 이제 다 익은 것 같습니다.
이제 내보겠습니다. 아, 맛있겠지? 아, 맛있겠다. 비 오는 날 잘 익은 호박전입니다.
간장 안 찍어 먹어도 돼?
어, 어, 아, 이거는 뭐 밥하고 먹는 게 아닌데.
달다.
아유야.
음. 오, 진짜 다네. 달콤하네.
그래. 또 한, 한 번 더 붙여보겠습니다.
처음에는 단맛이 확 나다가,
어.
단맛이 은은해지다가, 그 고추가 있으니까 풋고추의 그 고추의 매운맛이 확 뒤로 오네.
비 오는 날 진짜 잘 익은 호박이 뭐 우리 간식으로는 제일이지.
막걸리 생각난다.
남은 밀가루에다가 이렇게 해서 고명을 또 한번 얹어 보겠습니다. 말 그대로 잘 익은 호박은 또 달잖아. 익으면은 또. 그러니까 이거 호박으로 엿도 해먹고 호박으로 떡도 해먹고 하잖아.
근데 레시피는 별게 없네.
다 그렇지. 다 그렇지. 복잡한 것보다 간단한 게 낫잖아.
음.
그렇잖아요. 자, 또 좀 더 둘러주고.
삼성당이 레시피의 비밀이었네.
그치. 그런 면도 있지. 우리가 다른 전국구 할 때는 삼성당을 안 넣잖아. 삼성당이 이제 일 특정한 이게 상표인데, 이제 당 성분이 들어있는 거지. 옛날에 비하면 사카린 이런 건데, 요거는 이제 그거하고는 이제 옛날에 사카린이 발전됐다고 봐야지.
빗소리인지 부침개 부치는 소리인지 잘 모르겠다.
부침개 소리하고 빗소리하고 두 가지 다지. 부침개가 지금 책 소리가 나고 또 밖에는 비가 오니까 이런 비가 진짜 주룩주룩 하루 종일 내리네. 이런 걸 가을을 재촉하는 비라고 하잖아. 비가 오고 나면은 특히 이런 날씨에 이제 기온이 좀 떨어진다고 봐야지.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온다는 얘기지. 뭐. 지난 여름 농금이 익어갈 때 우리는 꿈꾸었지. 가을에 올 행복을.